안녕하십니까, 싱글대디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이 운영하시던 치킨집을 이제 마지막 영업하는 날이라고 해서 제가 원래 한번 찾아뵙겠다 찾아뵙겠다 하다가 저도 이제 아기가 있으니까 시간 내기가 너무 어려운데 오늘 잠깐 이모님께 부탁을 드리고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을 좀 만들어 가지고 한번 찾아뵙기로 했어요. 2분봉으로 세팅되어 있고요. 15초 만기예요. 그리고 첫 진입 금액은 300불로 세팅했고요. 기초 룰로 진행을 하시되 이 일목구름과의 이격도 조금만 보시고, 예, 전체 추세를 좀 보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규모로는 하시는 게 좋아요. 기초 룰로 하되 던지기까지, 던지기 아시죠?
네, 던지기까지 감안해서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 모르니까 사람들이 또 의심할 수 있어서 지금 실제로 제가 이렇게, 예, 실제로 거래
다 찍어 온 겁니다. 이거 오늘 제가 직접 찍은 거래예요. 예.
마이너스 5,000달러까지는 뭐 괜찮습니다. 마음 자유롭게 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마틴은 4마틴까지 써요. 4마틴까지 써요. 그냥 편하게 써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600으로 다시 진입각을 잡으세요. 잘했다. 아니야, 마틴 올려. 예. 지금부터요. 지금부터. 아, 늦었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님을 이제 초보자 정도로는 생각하지 않아요. 중급자 정도로 올라온다고 하면은 던지기를 그 금액을 많이 낮추셔도 돼요. 원래 첫 진입 금액을 100달러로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던지기를 20달러로 하셔도 돼요. 이거 가로선 이거 긋는 거 있잖아요. 요즘 심리적으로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그 던지기를 좀 더 과감하게 하셔도 돼요. 그리고 아까 제가 왜 던지기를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냐면 일목구름으로부터 이격이 많이 벌어졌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보합이 될 수도 있고 일목구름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큰 돈은 아니고 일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뭐 맛있는 거 좀 사드시라고 돈을 좀 드렸는데 아마 구독자님은 모르실 거예요. <laughs> 분명히 돈 안 받으려고 하실 거라 가지고. 사실 지금까지 진행했었던 오프라인 미팅이 정말 힘겨웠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일말의 사건들로 인해 미팅을 아예 중단했었죠. 하지만 구독자님의 사연을 듣고 큰 마음 먹고 나갔는데 그 마음이 후회되지 않을 정도로 마음 맞는 분과 맥주 한잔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선한 인상과 성품뿐만 아니라 제가 갖지 못한 행복한 가정까지 정말 너무 부러운 인생을 살고 계신 구독자님이었습니다. 20년 넘는 시간 한 자리를 지켜오면서 가족을 위한 희생과 수고 정말 존경하고 제2의 인생에서 함께 차분하게 오래 트레이딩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님이 트레이딩 기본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시고 경험도 많으셔서 1일 목표 수익금 매매 룰만 정확하게 지켜주시되 주말이나 음주 매매 정도만 피해주시면 지금처럼 차분하게 해나가시면서 문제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으니까 피드백용 매매 영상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매매가 조금이라도 꼬인다 싶으시면 중단하고 늘 제게 도움을 요청해주세요. 다시 한번 제2의 인생을 맞이한 구독자님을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긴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